지금 세대에서 TV가 KBS1이 안 나온다고 해서 점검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KBS, KBC는 잘 나오고, 네, KBS2도 잘 나오고 있습니다. 네, KBS1은 지금 신호 없음으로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네, EBS는 잘 나오고 있고, EBS2도 잘 나오고 있습니다. 네, KBS1은 신호 없음으로, 신호 없음 안 나오고 있습니다. 한번 점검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점검 결과 지금 네, MBC, 그 다음에 KBS 이게 지금 전원이 나간 것 같아요. 한번 점검해보고 한번 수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점검 결과 이 KBS1 TV 수신기가 고장이 났어요. 이거를 구입을 해서 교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KBS 수신기를 구입을 해왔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KBS1 HD TV 수신기를 구입을 해왔습니다. 이걸 한번 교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생긴 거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뒤에 이렇게 연결 단자들이 있고, 네, 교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구입을 해서 이렇게 생겼는데, 네, 뒤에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한번 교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뒤에 전선은 예, 이렇게 생겼습니다. 뒤에 전선 몇 가닥 안 되니까 예, 가볍게 선을 정리하고 한번 빼서 교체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KBS 이렇게 생겼습니다. 뒤에도 이렇게 생겼고요. 한번 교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뒤에 전선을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전원을 한번 켜도록 하겠습니다. TV가 잘 나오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그런데 그거는 시초적이지. 키가 미쳤다 이거지.
진짜 너무 창피해가지고.
네, TV 수신기가 주파수와 채널이 맞지 않아서 다시 세팅을 다시 했습니다. 그래서 한번 TV가 KBS1이 잘 나오는지 한번 확인을 하겠습니다.
가사를
예,
환상적인 노래 실력 더
연방준비제도의 뭐야? 라고.
이게 그냥 양은이 아니에요?
예, 순천 KBS1 9-1 HDTV가 잘 나오고 있습니다.
그냥 파는 거 아니에요? 마트에서 파는 거 아니에요? 아니, 낙하산에서 켰을 때
예,
이는 더 낮은 여건이 됐지만
KBS2,
하다는 양상은 아닌데 다만 우리가 주의해야 될 건 트럼프 전 대통령의
KBC도 잘 나오고 있습니다.
뉴욕 주식시장은 약세를 보였습니다. 거죠.
예, 잘 나오고 있습니다. 예, 이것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조명. 그러니까 이걸
와, 낙하산 피고 얘가 또.